그것과 연관된 게 바로 이 상향 처리, 하향 처리인데요. 이백이십이 페이지, 이백이십칠 페이지 보시죠. <clears throat> 자신이 쓴 글에서 오탈자를 찾기 어려운 이유, 하향 처리하기 때문에. 장기나 바둑에서 훈수하는 사람이 더 많은 수를 보는 이유, 상향 처리를 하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봐도 선입견이 정확하게 느껴지는 이유, 하향 처리를 하기 때문에. 시대마다 뛰어난 인물들이 예리한 관찰자인 이유, 상향 처리를 하기 때문에. 내 생각이 언제나 맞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하향 처리 때문입니다. 하향 처리는 도식에 근거해서 판단하고 인식하는 겁니다. 어, <clears throat> 제가 여기 사무실 청소를 하는데요. 저는 청소를 깨끗이 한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둘러보죠. 깨끗하네. 근데 어떤 사람은 머리카락을 잘 발견해. 그렇죠? 왜 그렇습니까? 저는 청소를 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실제로 청소를 했고, 그러니까 보는 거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청소를 하지 않은 분들은 있는 그대로 보는 거죠. 그렇죠? 저는 제가 책을 쓰고 오탈자를 되게 많이 발견해서 편집자도 많이 발견했는데 막상 출간이 되면 늘 있어. 그렇죠? 나는 내가 썼고 편집도 읽다 보니까 오탈자가 잘 안 보이고 그냥 처리가 되는 거예요. 내용이 야니까. 그게 바로 도식 중심적인 처리입니다. 도식을 기준으로 자료와 경험을 해석하는 거예요. 굉장히 빠르죠. 하지만 세부사항에는 실수가 많습니다. 아이들은요, 도식이 아직 어른보다는 적기 때문에 자료와 경험을 있는 그대로 판단해서 도식을 만들어 갑니다. 그러니까 세부사항 중심이고요. 판단이 느려요. 음, 판단이 느려요. 제가 우리 아이한테 얘기했어요. 어렸을 적에. 빨간불엔 건너면 안 돼. 알았지? 빨간불엔 건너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제가 급했거든요. 야, 가자. 그러니까 이거는 아빠 빨간불엔 건너면 안 된다며. 아, 그냥 와. 그러니까 얘는 혼란스럽겠죠. 그런데 제 머릿속에는 혼란스럽지 않아요. 왜? 내가 있으면 나는 주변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게 건널 수 있고, 너는 아직 그게 안 되니까 빨간불에 건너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저는 도식 중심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얘가 갑자기 이런 얘기할 때마다 아, 맞다. 얘한테는 그렇지. 나한테는 전혀 이상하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그런데 어떠한 개념이 아직 자리 잡지 않은 애들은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가니까 그게 자꾸만 충돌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나이가 들수록 하향 처리를 많이 하게 돼요. 그런데 이와 함께 상향 처리를 적절하게 사용하셔야 여러분이 오류에서 많이 벗어나실 수가 있습니다. 혈액형이 그렇게 틀리다고 얘기를 하더라도 사람들은 그걸 즐겨요. 왜? 이미 그게 도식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그것이 주로 판단이 되는 거죠.